저는 오늘 장중에 매매를 하면서 큰 깨달음을 하나 얻었습니다. 그 깨달음의 내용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주식시장에 입문하고 나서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혼자 힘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혼자 차트를 연구하고, 혼자 뉴스를 분석하고, 혼자 주식시장의 생리를 연구하고, 나 혼자 밥을 먹고, 나 혼자 영화를 보고, 가만 이거는 아니구나, 어이쿠 이거 죄송합니다. 하여튼 모든 것을 다 혼자 하려고 했습니다. 오늘 저는 이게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가끔 댓글로 한마디씩 툭툭 던져주시는 고수분들이 계십니다. 전에 주식은 자신과의 싸움이다 라는 명언을 남겨주신 분이 계셨다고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제 깨달음을 한마디로 말하면 함께 연구하자 입니다. 저 혼자 개고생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제가 고민하는 부분을 영상으로 올려놓고 고수분들과 함께 상의해 볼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럼 제가 고민하는 부분에 대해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수분들의 협조를 구하는 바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저와 함께 해결책을 연구해 보자고 부탁을 드립니다. 해결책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작은 힌트만 주시면 그 힌트를 가지고 제가 다시 연구해 보겠습니다. 일단 차트를 보면서 제 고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맵신 삼십 분봉 차트입니다. 저는 원래 우상향하는 차트에서만 매매하는 것으로 원칙을 세웠습니다. 추세 추종의 원칙대로 매매를 하기를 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원칙에 따라 바닥에서 기다가 튀어오르는 종목은 제 첫 번째 기법, 즉 저점에서 첫 상승 잡아내기 기법으로 충분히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락 추세에서 반등하는 자리를 찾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차트에서도 페이크가 되는 구간들이 나옵니다. 제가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요런 구간들입니다. 물론 저점에서 타점 잡는 원칙에 따르면 분명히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차트에서도 저 아래쪽에 확실한 타점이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타점이 나오는 순간 장대 양봉으로 떠버리면 한 번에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바닥에서 횡보하는 경우는 제 경험상 전조 현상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하락 추세에서 반등하는 경우는 좀처럼 전조 현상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제가 차트에서 다른 선들은 다 지우고 하늘색 엠벨선만 남겨놓겠습니다. 이 선과 캔들들의 관계를 자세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가만히 보시면 하락 추세 기간 동안 이 선을 중심으로 캔들들이 아래쪽에서 놀다가 이 선 위로 올라오는 구간이 있습니다. 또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요 두 지점이 엠벨선 위로 캔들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엠벨선은 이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육십 퍼센트를 부풀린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 이 선 위로 캔들들이 올라왔다는 것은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바뀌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첫 번째 지점은 페이크이고 두 번째 지점이 진짜입니다. 이것을 구분해낼 수 있는 장치가 없을까 연구에 연구를 거듭했습니다. 그러다가 얼추 비슷한 장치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제가 엠벨선을 지우고 그 새로운 장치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요놈입니다. 이 선의 이름을 공중부양선이라고 붙였습니다. 그 의미는 제 설명을 듣고 나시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이 검은 선의 수식은 이렇습니다. 지표조건은 Period 이입니다. 이 선의 장점은 가격의 이동평균을 한 타임 빠르게 직선으로 표시를 해준다는 것입니다. 보통 이동평균선은 곡선의 형태이기에 가격의 흐름을 극명하게 나타내지 못합니다. 반면에 검은 선은 약간 과장해서 한 타임 빠르게 나타냅니다. 방금 전에 본 하늘색 선, 즉 엠벨선의 경우에도 선 위로 가격 캔들이 올라오는 것이 뚜렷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검은 선은 상대적으로 이전 상황에서 툭 떨어진 상태로 나타나 확실하게 캔들들이 검은 선 위에서 이격이 벌어진 상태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검은 선이 하락 추세가 멈추고 반등의 초입이라는 것을 뚜렷하게 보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검은 선을 가지고 하락 추세의 끝자락을 잡아내는데 어느 정도 성공을 했습니다. 엠벨선과 같이 이 선 위로 캔들들이 올라오는 구간이 있습니다. 제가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세 구간입니다. 하지만 앞 두 구간과 비교해서 세 번째 구간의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나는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구간에서는 캔들들이 검은 선 위로 올라오기는 했으나 검은 선에 붙어 있다는 점이고, 세 번째 구간에서는 캔들들이 검은 선과 이격이 벌어져 공중부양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검은 선도 가격이동 평균을 기준으로 만들어졌지만 엠벨선보다 그 과장이 좀 더 심하게 이런 현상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을 활용하면 좀 더 확실하게 하락 추세에서 최저점 구간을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즉 급등 직전에 타점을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지금 계속 실험해보고 있습니다. 제 논리가 합당한 것인지 아닌지 고수분들의 자문을 구하고 싶습니다. 검토해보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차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노스입니다. 이 공중부양선은 상승 추세에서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오로지 하락 추세 끝에서 주가가 상승하기 바로 한 타임 전에서 타점을 잡을 때 활용되어집니다. 제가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표시한 자주색 타원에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캔들들이 검은 선 위에서 공중부양 상태로 둥둥 떠 있습니다. 마치 영화 아바타에 나오는 공중부양 바위들 같지 않습니까? 이 지점이 나오고 나서 바로 뒤에 슈팅이 나옵니다. 이 차트에서 이런 부분이 한 번 더 나옵니다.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하락 추세 끝에서 캔들들이 공중부양 상태가 되었습니다. 여지없이 다음 타이밍에 슈팅이 나옵니다. 제 기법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렇습니다. 무조건 상승 초입을 잡는 것입니다. 바닥에서 횡보하던 주가가 첫 상승하는 타이밍에 타점 잡기, 일 차 상승 이후 눌림에서 이 차 상승 초입 잡기, 하락세 끝에서 상승 바로 전에 타점 잡기. 제가 이 세 번째 기법을 실전에서 계속 실험해 보고 있는데 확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고수분들의 조언을 구합니다. 과연 이 기법이 논리적인 근거가 있나요? 혹은 이 기법의 맹점은 없는 것일까요? 고수분들의 의견을 구합니다. 아직 저는 이 기법에 대해 백 퍼센트 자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직 검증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기법은 제가 단주 매매로 수도 없이 실전에서 연습해서 백 퍼센트 확신을 갖게 된 기법입니다. 그리고 원리를 이해했기에 응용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세 번째 기법은 앞에 두 기법만큼 자신이 없습니다. 여하튼 고수분들의 고견을 기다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상승세가 나온 여러 종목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실전에서 이 기법을 적용해 보시고 그 결과치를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데이터를 모아 더 확실한 기법이 되도록 수정 보완하겠습니다. 다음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입니다. 제가 이 선의 특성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선은 제가 쓰고 있는 하늘색 선, 즉 엠벨선보다 과장이 더 심합니다. 주가가 올라갈 때는 한 타임 앞서 높게 형성되고 반면 주가가 내려갈 때는 역시 주가보다 한 타임 빠르게 검은 선이 툭 떨어집니다. 결국 하락세일 때 이 검은 선보다 캔들들이 위에서 형성되었다면 하락세가 멈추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러므로 공중부양 시점이 매수 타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 차트에서도 하락세 끝에 타점이 나옵니다. 바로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타점을 잡은 후에 바로 슈팅이 나옵니다. 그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제 첫 번째 기법으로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제 첫 번째 기법으로 타점을 잡는다면 저 장대 양봉 자리가 됩니다. 이미 슈팅이 나온 뒤입니다. 제가 왜 이 새로운 기법을 연구하게 되었는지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하지만 완성은 안 되었습니다. 뒤에 나오지만 약간의 오류가 있습니다. 그 오류가 나오는 부분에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다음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깨끗한 나라입니다. 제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공중부양 지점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요렇게 세 군데가 되겠네요. 요 부분에서 타점을 잡았다면 그 다음 타이밍에 여지없이 슈팅이 나옵니다. 원래 이 기법은 하락 추세에서 반등 자리를 찾을 때 쓰는 기법입니다. 하지만 하락이라고 보기에 애매한 횡보 구간에서도 가끔 타점이 나옵니다. 제가 더 데이터를 수집해서 검증해야 할 부분입니다. 다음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지니틱스입니다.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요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캔들들이 전체적으로 검은 선에 닿지 않고 붕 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타점을 잡으면 다음 타이밍에 여지없이 슈팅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최저 거래량 기법과 일목상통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매도세가 나오지 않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일봉상에서도 이 원리가 똑같이 적용됩니다. 하지만 일봉상에서는 공중부양이 안 나오고 단지 이 선 위에 캔들이 위치해 있을 때 타점을 잡으면 됩니다. 복습하실 때 일봉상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이 수식의 수치값을 변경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대로 일봉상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핑거스토리입니다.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요렇게 두 군데가 되겠네요. 두 번째 타점에서는 캔들이 바닥에 닿은 상태로 시작을 하지만 저 장대 양봉이 갭으로 떠서 시작했다고 생각하면 공중부양이랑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아미노로직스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 기법은 하락 추세에서 상승 반전 바로 전 타이밍을 잡을 때 쓰는 기법입니다. 상승 추세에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차트에서는 일단 앞부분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상승 추세이기 때문입니다. 하락 추세일 때 두 부분을 유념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하고 여기입니다. 두 부분이 뭐가 다르죠? 그렇습니다. 첫 부분에서는 캔들들이 검은 선에 닿아 있습니다. 가짜 타점입니다. 아직 상승 반전의 신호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반면 두 번째 타점에서는 정확히 공중부양인 상태입니다. 정확한 타점입니다. 그 다음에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 타점 바로 전 상황을 보시길 바랍니다.
분명 캔들들이 공중부양 상태입니다. 저 부분도 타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횡보 구간이기에 제가 타점으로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 기법은 아직 완전히 이론으로 정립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애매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더 연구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저 앞부분, 즉 상승 타이밍으로 가보겠습니다. 상승 추세일 때는 이 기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캔들들 모두가 검은 선 위로 올라와 있기는 했지만 공중부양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잘려서 안 보이지만 앞에 긴 횡보 기간에서도 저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횡보 기간이나 상승 추세일 때는 이 기법이 의미가 없다는 뜻입니다. 다른 방법, 즉 제 첫 번째 기법을 활용해야 합니다. 그럼 제 첫 번째 기법으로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바로 여기가 되겠네요. 다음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하잉크 코리아입니다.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요렇게 세 개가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지점을 자세히 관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살짝 바닥에 닿기도 했지만 전체적으로 분명히 공중 부양 상태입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잘못된 타점입니다. 서두에서 말했지만 이 기법이 실전에서 적용될 경우 정확한 타점이 될 확률이 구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나머지 십 퍼센트는 오류가 발생합니다. 저는 지금 그 원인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류를 없앨 수 있는 다른 조건을 찾고 있습니다. 아직 완성된 기법이 아니기에 제가 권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단주 매매로 연습하시면서 그 결과치를 저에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실전에서 잘 적용된 경우도 좋고 오류가 난 부분도 좋습니다. 어떤 데이터이든 종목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검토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브젠입니다. 저 앞쪽은 신경 쓰실 것 없습니다. 상승 추세에서는 다른 기법을 사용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락 추세일 때만 이 기법이 적용됩니다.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정확히 여기네요. 다음 종목으로 가보겠습니다. 코센입니다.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요렇게 되겠네요. 첫 번째 타점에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앞부분이 안 보여서 살짝 애매하기는 하지만 하락 추세 끝자락이 맞습니다. 두 번째 타점을 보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진짜 애매합니다. 하락 추세라기보다는 횡보에 가깝습니다. 횡보 구간에서도 이렇게 이 기법이 적용되기도 합니다. 제가 더 데이터를 수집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 부분은 정확히 하락의 끝자락에서 나왔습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는 타점입니다. 다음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지더블유 바이텍입니다. 정확히 타점이 나옵니다. 여기네요. 그럼 이제 이 차트에서 제 첫 번째 기법을 적용해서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입니다. 그럼 두 타점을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확실히 오늘 배운 기법이 한 타임 더 빠르게 타점을 잡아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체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하락 추세 중간에 골파기 부분이 하나 나옵니다. 저 부분을 타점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분명 공중부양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기법은 오류가 있습니다. 실전에서 사용해 보시고 잘못되었다고 저에게 따지시면 안 됩니다. 그 오류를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연구해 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고수분들이 검토해 보시고 이 기법의 맹점이 무엇인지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제가 숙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종목을 드릴 테니 이 종목들에서 오늘 배운 기법으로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